증상이 보면요. 목감기랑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잘 차이점을 잘 모르겠거든요. 이 두 가지 목감기와 편도선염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목이 아픈데 아주 고열이 난다.
음. 네.
예, 그러면 편도선염. 그다음에 이제 그냥 미열이 난다.
음.
그러면 이제 그냥 우리가 말하는 목감기인 인두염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편도선염은 정말 너무 목이 아파서 침을 삼기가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정말 너무 아파서 이게 내가 침을 뱉어야 하나 아니면 또 침이 이렇게 많이 많았나 이렇게 싶을 정도로 침 삼기도 힘든 정도의 통증이 있고요.
음.
인두염은 보통 그냥 목이 아픈 정도의 통증이 있죠.
음.
예, 그리고 이제 또 기침의 유무에 따라서도 편도선염은 기침이 별로 동반되지 않는 경우에 잘 생깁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편도선염은 기침은 별로 동반이 되지 않지만 고열이 심하게 난다거나 또 뭐 저는요, 한번 그 이제 이 편도선염에 걸렸을 때요, 근육통이 오는 것, 두드려 맞은 것처럼 그 근육통이 오던데 그것도 그 증상 중 하나인가요?
정말 심하게 아픈 거죠. 아, 맞습니다. 예, 그것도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세균성 감기의 최고수가 편도선염이고요.
음.
바이러스 감기의 최고수가 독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